다음 소식입니다. 요즘 연말연시를 맞아 곳곳에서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온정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상주시 의회에서 관내 저소득 가정의 연탄 나눔 봉사활동을 펼쳐 소외된 이웃을 위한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이날 봉사활동에는 제백구십 회 정례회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십팔 일 제이 차 본회의 후에 정재현 의장을 비롯한 열일곱 명의 전체 의원과 사무국 직원, 채널영남 최병택 회장이 참여해 관내 중증장애인 가정에 연탄 오백 장을 손수 배달하며 따뜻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또한 상주시 의회는 올해 관내 저소득층 스물네 가구를 대상으로 만 이천여 장의 연탄을 후원하는 등 훈훈한 온정을 나누는 사회 분위기 조성에 앞장섰습니다. 정례회 회기 중 예산안 등의 안건 처리로 바쁜 시기였음에도 불구하고 나눔 문화를 실천하고 소외계층을 살피고 소통한 의회에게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연말 연시를 맞이해 따뜻한 마음이 담긴 연탄으로 상주시민 모두가 훈훈한 겨울이 되길 바랍니다.